그래도 다행이야. 내 집이라서 눈치는 덜 봐. <laughs> 잠시 저희 집으로 피신해 계세요.
지금?
일로 와.
네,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잘 올라왔는데.
여기 올라와라. 올라와. 됐어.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예, 우리 강아지들이.
근데 왜 또 살이 쪘어?
그러니까요. 인사드려.
안녕.
<laughs> 인사해야지, 인사해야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막국수 하고요. 감자전 이렇게 주시면 돼요. 예.
아, 배고파라.
올림픽 나가야지!
감자전.
예.
요건 동치미.
이게 감자전이에요?
예, 감자전.
잘 먹겠습니다.
예, 맛있게 드세요.
엄청 맛있어.
국수 금방 나올게요.
예. 먹자. 이 강원도 감자 아니야. 이 감자가 아주 맛있어. 맛있어. 그지마!
오랜만에 또 드셔보시네.
예.
감사합니다.
예, 근데 요걸 양념을 잘해 드셔야 돼.
예.
이 사장님 좀 잘 가르쳐 주세요.
예.
아, 방법이 또 있어요?
어.
동치미 국물을 이렇게 좀 넣어가지고 먹으면 돼. 먹자. 예. 뭐 일이 있으면 만나는 거야, 민식이는?
민석이요?
응.
아니요, 그냥 자주 만나서 얘기도 하고.
그래?
예, 예전에는 거의 같이 살았었어요, 사실. 민석이랑.
아, 그래?
예.
아.
같이 좀 무명일 때 저희 숙소에서 재우고 막 그랬었어요.
그 밤 몇 시에 들어와?
한 11시?
어, 그래? 야, 잠들기 전에 들어와.
알겠습니다.
잠들기 전에 들어와.
알겠습니다. 일찍 주무세요?
어?
일찍 주무세요.
아니, 이렇게 안 자, 앉아. 한 1시, 2시 돼야 돼.
이 프로그램이 원래 그 되게 뭔가 애인 같은 느낌이죠?
아니,
아, 제 귀가 시간을 이렇게 적정해주는 사람이 너무 오랜만이어가지고 10년 만에.
내가 동거인이잖아. 너한테 전해주는 거지. 11시까지 들어오라고.
알겠습니다.
야, 멀쩡했는데 남의 집에 앉아가지고 뭐 하겠어.
하실 거 없으시면 그 개들 발자국 많이 났던데. 그 개들 발자국 많이 났던데. <laughs>
<laughs> 자, 내가 청소 좀 해놓을게.
아닙니다. 제가 하겠습니다. 금방 돌아가겠습니다. 그냥 편하게 쉬고 계세요.
내일 아침 뭐 먹어?
내일 아침에요?
응.
선배님 드시고 싶은 거 제가.
응? 빵 구워가지고, 잼 발라가지고, 두유하고 이렇게 딱.
오. 빵 사올까요?
응. 그냥 식빵 있잖아. 그 잼 발라 먹자고.
네. 잼도 사야 되는데.
어?
아니, 사올게요. 제가 내일 아침에 일찍, 아침에 제가
너네 집에 뭐가 있니? 그 빵, 그 계란 있어?
계란 있어요.
오케이. 계란 후라이.
아니, 확인해봐야 돼요.
계란 후라이 해가지고 아침에 빵하고 두유하고 우유하고 이렇게 해서 무조건 무조건 뭐해?
예, 예. 아침은 보통 그렇게 뉴욕 스타일로 드십니까?
어?
아침은 미국 스타일로.
저녁이 그 한 닭백숙 기다리고 있잖아.
아, 저녁이 한국 스타일이니까
그러니까 저녁이 헤비하니까 좀 라이트하게 가다가 저녁에 크게 한번 때려주려고 좀 적당하게 먹고.
라이트하게.
우리의 이 발칙한 동거의 하이라이트는 내일 저녁 닭백숙이야. 그러니까 닭다리를 딱 드는 순간 눈물이 핑 돌 거야. 먹을 만하지?
아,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
맛있어, 이게. 네 집. 가자, 이제. 들어가자. 이리 와. 들어가자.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아 맞다, 이걸 먹었어. 가자.
뭐 먹을래? 그냥 뭐 이런 지난주 먹을까 이거?
이거 맥주 하나씩 해요, 형. 저는 황태.
예, 황태 하나 주세요.
황태 하나랑 이제 비계비 내장 드릴게요.
날짜를 상관없이 사니까 뭐 금요일인지도 몰랐어.
불타는 방입니다.
왜, 뭐,
굉장히 불편해 남자 넷이서.
밥 안 먹었어?
네, 일찍 새벽에 나가야 돼가지고.
너 드라마 끝났냐 그거?
왜 이렇게 힘들어요?
아, 근데 좋아, 되게 좋아.
이렇게 표정이.
좋아서 그래. 너 그랬잖아, 막 여배우랑 하는 거 아니냐, 막.
이경규 선배님, 이경규 선배님
아. 아.
아, 경규 선배.
오셨어.
좋겠다.
부럽다.
진짜 좋더라. 아, 너무 좋으셔.
아유, 부럽다.
네, 딱 이경규 선배님 딱 오셔가지고 너 누구냐? <laughs>
<laughs> 넌 누구냐?
형 집에서?
성규입니다. 그러니까 그래, 너랑 한번 같이 한번 방송하게 될 줄 알았어 이러면서 <laughs> 같이 있다가 난 이경규 선배님 너무 좋은데 개를 두 마리 데리고 어떤 기분이어서 들었을 것 같아?
근데 굉장히 힘들어 보이는데요.
내 성격 알지?
어.
문을 열었는데 사람이 안 보이고 개 두 마리가 보이는 거야. 오, 뭐야? 오! 선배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굉장히 스펙타클했어. 그 개가 침을 계속 흘려. 그래서 집에 왔는데 나는 소변을 본 줄 알았는데 침이 계속 이렇게 바닥에 쌓이고.
아,
불독 애들이 이렇게 흐르지 않겠어?
야, 장군아. 이 집에 침을, 야야. 너 성격은 아주 질급을 한다. 이것들이 왜 이렇게 물을 먹어? 이리와, 이리와. 이리와, 이리와. 장군아. 여기 올라와. 여기 올라와. 여기 올라와. 좋지? 올라와. 좋지? 올라와. 올라와.
소나기가 지나갔으면 무지개 생각해 일건데 달콤한 그 향에 취하고 라디오 소리에 숨쉬고
아, 좋다.
같이 사는 게 쉬운 게 아니야.
쉽지 않아요.
오늘 만나가지고 이렇게 있는데도 근데 나 형들이랑 그렇게 막 안 친하잖아. 다 동생들이랑 친하잖아. 야, 너도 형들이랑 살지 않았냐 원래?
그쵸. 형들 밭에서 살았잖아.
한 집에서요?
응. 잘 데 없으면 눈치 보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자고.
그래도 다행이야. 내 집이라서 눈치는 덜 봐. <laughs>
잠시 저희 집으로 피신해 계세요.
지금?
<laughs> 자는 거 확인하고 주무시는 거 확인하고.
아니야. 너무 좋아.
있어, 있어, 있어.
전화 오시.
방 주인?
예. 예. 아, 저 이제 친구들 만나가지고 왜요?
너 나 들어오면 내가 혹시 잘 수도 있다.
예?
잠들 수 있다고?
내가 먼저 잘 수도 있다고.
아, 예, 제가 금방 들어갈게요.
뭐라고?
주무세요. 주무세요.
몇 시에 올까? 12시? 11시?
예, 제가 11시 정도엔 들어갈게요. 예?
알았어. 야, 잘 놀다 와. 먼저 잘 수도 있다.
예?
먼저 잘 수도 있다고.
예, 금방 들어가겠습니다.
방 주인이에요?
방, 난 집주인, 방주인.
아.
이런 식이죠. 그냥, 그러니까 항상 어떤 얘기를 할 때 어차피 결론을 내려놓고 말씀을 하시죠. <laughs>
조약을 정해요. 이건 안 된다. 근데 내일 갑자기 또
조약을 정해 난 요리 시키지 말기를 넣었는데 그걸 내일 선배님이 잘, 넌 가만히 있으라고 해주신다고 하시더라고. 그거 좀 감동. 어쨌든 감동적으로 되게 너 가만히 있어, 내가 해줄게. 직접 닭 아시는 집 가가지고.
과연 형이 아무것도 안 할까요?
내일은 나도 양보 못하지. 그렇게까지는 나도.
<laughs> 양보를 못한대.
그럼 형이 아무것도 안 하는 걸 위해서 한잔 하시죠.
무사히 어쨌든 끝나기를.
기분 좋은 동거를 위해. 위하여.
배려.
영원하길.
자, 과도한 설정. <laughs> 과도한 설정. <laughs>
가자, 빵 사가자. 아, 내일 아침에 빵 드신다고. 잼이랑 빵이랑 우유.
여기 자라, 누워. 앉아. 자, 앉아. 가자. 자, 일로 와. 자, 누가?
<laughs> 반겨주네, 개들이. 예, 장군이.
얘 개들 다 아니, 개들 다 재워놨는데.
아, 선배님 주무시고 계셨어요. 아, 여기 배우 김민석이라고.
알아. 잠깐만.
잠깐 뭐 집에 뭐 가지러 왔다가 인사드리고 간다고.
그래? 잠깐만, 이쪽 개 좀 내리게.
저 도와드릴까요?
아니, 됐어. 야, 내려와. 이 몸이 잘못되면은 야, 다쳐. 그래서.
안녕하십니까.
좋아. 야, 개들 겨우 재워놨는데.
아, 진짜요?
어?
잠깐 주무시고 계셨는데.
아니, 안 잤어. 개들 때문에.
잠깐 집 앞에서 좀 맥주 한 잔 먹고.
그래?
예. 이거 빵이랑 사왔어요, 네.
앉아, 앉아. 알아. 좀 이따 먹으면 돼. 야, 그 너로 짖더라.
아, 얘가요? 아.
나서
반겨주는 거잖아요.
아니, 누가 들어오니까.
아, 그냥 누가 들어오니까 그런 거예요?
짖는 거야. 닭부리 사왔잖아. 아, 이거 아침 먹으려고 사온 거구나?
네, 아침에 먹으려고. 뉴욕 스타일로.
그래? 계란은?
계란은 집에 없던가요?
없던데?
제가 내일 아침에 사오겠습니다.
<laughs> 계란이 없더라고, 그래서. 아, 아침 이거 발라 먹으면 되겠다.
소파에 이렇게 침이 묻어도 이제 아무렇지 않아. 이런 게 배려인가? 이런 게 배려인가?
<laughs> 아니야, 그냥 너 다 이렇게 이 큰 경험이야. 얘들 그렇게 뭐 피해를 준 게 없잖아.
예, 없죠.
그럼.
여기 상처가 좀 났을 텐데.
없어, 없어, 없어. 안 났어.
아, 그래요?
안 났어.
안 났어, 안 났어.
전혀 안 났어. 내가 다 확인했어, 와가지고.
이 친구도 개를 두 마리 키우거든요.
그래?
예.
뭐 키워?
베들링턴 테리어랑
테리어?
예, 실버 푸들 두 마리 키워요.
실버.
중형견이랑 소형견.
이 정도면 대형견인가?
이거?
네.
애완견 치고는 대형견인데 그냥 일반적으로 치면 중소형.
아,
큰 개는 아니야.
큰 개가 아니구나. 큰 개가 아니구나.
큰 개는 아니야.
작은 개였구나.
그때 선배님 제가 고등학교 2학년 때인가? 저 횟집에서
아, 뵌 적 있어.
날 본 적이 있다고?
예.
나도 초등학생 때 전주에서 뵌 적 있어.
그렇죠. 사진까지 찍었어요.
나랑?
난 사인 받았어.
저 막 이거 만들고 있는데 오셔가지고 저희 가게에서 드시고 가셔서
사진 찍어달라고.
예, 10년, 12년?
네가 부탁드렸어?
그러니까 너무 그때는 몰랐어요.
팬사인회 오신 적 있어요. 저 어렸을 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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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갔었어.
제가 그때 사인 받으러 갔었어요. 근데 그때 정말 표정이 안 좋아 보이셨어요. <laughs> 계속.
그때는 몰랐어요.
흔쾌히 찍어주셨어?
연예인. 네.
잘해주지?
네.
<laughs> 다행이다.
난 내가 사인 받을 때 자꾸 다른 곳을 보면서 사인을. <laughs>
<laughs> 얘한테는 잘 못해줘가지고. 수월아.
굉장히 맛있게 드시고 가셔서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래? 너 그럼 알바 할 때였어?
예.
야, 너 다 옛날에 한 번씩 만났구나.
아, 예. 저는 초등학교 때.
그치? 저는 초등학교고 얘는 고등학교 때고.
고등학교 2학년 때 11년 정도 됐습니다.
11년 됐네.
제가 내일 새벽 4시에 저 지방 촬영이 있어가지고요.
아, 그래?
예.
새벽에 간다고?
네. 계속 계시면 제가 한번 오겠습니다.
알았어.
뭐 빨리 보내고 주무실까?
그래, 너 빨리 가야겠다.
빨리 가라.
새벽 지금 몇 12시 넘었나?
네, 저는
아니, 아직 11시.
다 돼갑니다.
그래, 일찍 들어 자야지. 요즘 방송 하고 있지 않나?
예, 하고 있어요.
그지?
또 안 따라잡히려면 열심히 찍어야 돼서 열심히 또 찍어야 돼가지고.
열심히 해야지. 나가자.
아니, 좀 숨겨서 가자.
아니, 우리 집인데 뭐. <laughs> 나가는 거 봐야지. 야, 얘들아, 간단다. 뚜치야. 조심해서 가라.
예, 저 다음에 뵙겠습니다.
그래, 조심하고.
예. 감사합니다.
촬영 잘해.
그래.
들어가, 민석아.
감사합니다.
피곤하시면 주무세요, 선생님. 오늘
그래서 내가 살고 있는데 네가 온 것 같아?
약간 그런 느낌이시고 자리도 약간 제가 약간 게스트처럼 이렇게.
밤이 되니까 네가 이렇게 앉아 있고 내가 <laughs> 네가 잠시 놀러 온 것 같아.
예. 들어오는데 사실 되게 어색했어요. <laughs>
<laughs> 들어 자자.
예, 고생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아침에 보자.
예, 자, 애들은 어떻게?
아, 얘들 내가 데리고 오면 돼.
아, 저 도와드릴까요?
야, 얘들아. 아니야, 야, 가자. 이리 와.
가자.
도치 이리 와. 가자. 두치 네가 이리 와. 장군아 이리 와.
자, 하나, 둘, 셋.
장군 이제 올라가야지. 다리 올리고. 장군 다리 올리고 그렇지.
그렇지.
자라. 아까 잤었는데 애들이. 자.
예, 선배님 안녕히 주무십시오.
그래. <laughs> 알았어.
내일 뵙겠습니다.
아침 내려보자.
푹 주무십시오. 내 집처럼 편안하게 주무십시오.
알았어, 알았어. 잘 자라.
주무세요. 네.
응.